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강니. 미라주 셋, 클로이 한 명 깍두기. 아, 미라주들이 가면을 극혐으로 들고 있네, 이거.
주사위 던질 시간을 정합니다. 기다리세요.
세 번째 차례네요. 일단 손잡은 엔젤님의 계정입니다. 자, 스피드레이스의 팔십 주사위 무탈. 빛나는 사장님의 더블 생성 극혐. 십 극혐. 잘가 오십 무력화에다가 포슈거 쳤던 더블까지. 마정원 일 인자의 위험. 야,
더블 십이.
어이, 이거 좀 오글거리지 않습니까, 형님, 이거? 하. 자, 이번에 열리님 계정입니다.
십이.
자, 열리님 계정. 프리패스 향수. 그 다음에 후짝 생성. 하프 무력화. 자, 이번에 꽤 많은 종민님의 계정입니다. 어, 닉네임 페어링 돼있네. 살링의 더블 생성. 그 다음에 스피드레이스의 상, 아, 불손. 그 다음에 중이병 도깨 해놓음. <laughs> 더블 증가.
랜드마크
자, 그 다음에 불발 쳤던 더블. 야, 다들 쳤던 더블 들고 있네. 자, 저는 십 먹으러 갈게요.
더블 십.
아, <laughs> 놀려야지, 이걸로.
방어 카드를 사용하세요. 이럴 수가.
자, 자, 좋습니다.
구역을 유지해주세요.
자, 이렇게 먹고, 어, 십이 노려보고, 십이 들어가고, 대가님이 빵 나오고, 빵!
랜드마크 십이.
안 나오면 십 가야지. 아, 뭐야. 아이. 오른쪽 화면에 좀 밀린 것 같아. 어, 이제?
더블 육.
밀렸니? 오케이. 그럼 진짜 말하지. 좋아요. 자, 저는 사, 어, 뭐야, 뭐야! 잘 가보 어디야? 잘 가보 어디야? 내 거야? 아, 내 거 아니네.
더블
<laughs> 야하하. 일단은 초랭이 땅에서 잘가, 아니, 천사카드 찍기입니다. 쟁템, 스와 인수 면제, 그 다음에 퍼주권 팔십 무탈, 잘가북의 칠십 보드, 마지막 기념비에 통성 끼고 있습니다.
십일. 고양이.
고양이,
성공!
승검, 닭. 어이, 돈 다 갈아져가네, 이거. 최소 도박술사네. 아, 랜드마크 뺏기네. 아, 이런.
예!
자, 일단은 카드 결제 나오고요.
당했어요. 랜드마크
인기미키 캔슬.
칠.
칠, 어, 관광지 먹었어? 관광지? 일단 막은 거 좋아요. 마법연구소 칠? 아, 재단이죠. 아, 재단 사십죠. 마로 올라갑니다.
더블 사.
더블 사.
랜드마크
인기미키 캔슬. 하이하이 어서오세요. 잘 가도 잘 가래, 잘 가미, 잘 가봐, 잘 갔어, 잘 가봐! 어, 저 괜찮은데? 잘 가보 터질 때 저거 써야겠다. 잘 가도 잘 가래, 잘 가비, 잘 가파, 잘 갔어, 잘 가라! 이거 써야지, 이거. 오케이. 잘 가복 터질 때 써야겠어요. 팔. 마법연구소.
자, 클로이 먼저 우리 족치는 거 어떻게 보십니까, 여러분들? 저, 저, 저 반동분자 먼저 족치고 가는 거 어떻게 보세요, 형님들? 어, 채팅 자유롭게 칠 수 있으니까 한번, 예, 의견 한번 들어봅시다.
십일.
십일. 아, 미라주끼리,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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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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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방어카드를 사용할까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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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방어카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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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족끼리 저. 아, 평화협정 맺자가니까 바로 걷어차버리고 저거 콜 나왔는데 말이야. 아이. <laughs> 에이, 이런 카드는 다행히도 안 찍힙니다.
더블 이
더블 이. 아, 콜 나왔어요. 좀 좋아.
오
오.
사
닭. 좋은 생각. 잘 갖고 지운데. 오케이, 오케이. 그래라. 박쥐.
고양이
고양이. 야, 다들 뭐야. 그렇게 잘해. 다들 도살자들의 위험을 갖추고 계시네요. 어, 잘 터집니다.
더블 이.
더블 이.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지역이 인수당했어요. 인디미키 캔슬.
십
십. 야, 클로이 주컨 박히는 게 근데 진짜 클로이는 뭔가 싸가지가 없는 기분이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얘랑 게임하면은 그냥 별거 안 해. 그냥 뭐 주사위 던지고 투독하고 막 그러는 건데 그냥 보기에 싸가지가 없어, 클로이는.
구
인정? 그냥, 그냥 싹수 없어 보인다, 인정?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나만 그런가?
더블 이
더블 이. 웃지마! 웃지마! 빛사힐링 있는 사람들도 다 재수 없어 보여. 뭘 웃어? 음, 약간 인정. 빛사힐링 있는 사람들도 잘 수 없다, 인정?
십이
<laughs> 잘 가! 재스! 잘 가봉 나이스! 아, 일단 여러분들, 제대로 신고식 합니다. 신고식 제대로 하고 계세요, 파랭이님. 아, 종민님님 제대로 들어옵니다. 안물 안공. 잘 가복. 잘 가도 잘 가래. 잘 가미 잘 가.
십이
솔 잘 가라. 아, 별론데 이거 안 할래, 앞으로. 안 할래. 너무 어렵다. 꿀잼.
십일
십일. <laughs> 살살점. 야, 인수 공방. 미쳤어, 미쳤어. 하, 재수 없다니까, 클로이.
칠
칠. 강제 이동 각입니까? 더블이각? 더블이각? 과연 그녀의 선택은? 누가 나 족치자고 했더라. 아니, 네 땅에 뭐 없어. 아니, 네 할 게 없다니까. 자, 본인 강제 이동 투동 늘리러 가는 것 같습니다. 저요. 하.
삼
삼.
자, 마법 연구소 들어갔네. 자, 저는요, 그러면 일단은 랜드마크 십이 먹어봅니다. 고정 콜덕. Yes!
십이.
Yes!
이럴 수가.
십이. 인수 면제 떴어요.
맞다.
아, 맛있습니다. 인수 면제 먹었어. 육 먹어봅시다. 그렇죠. 일단은 쫙쫙 빨아 먹어봅시다. 자선 들도. 자, 인수 면제. Yes! 야, 잘 뜬다, 인수 면제. 자, 공짜로 샥샥샥 빨아 먹어요.
인수했어요.
자, 먹고요.
팔.
팔. 콘도 탁탁 살아있고, 그치요, 그치요. 인수면제 좋지요. 반밖에 안 되는 각 아니겠습니까?
더블.
네, 인수면제 스바이 붙었습니다. 더블 사, 마녀의 탑.
랜드마크.
자, 지금 상황 뭐 이 라인 고정도 있고 괜찮아 보이는데? 아, 보석 요거 받으셨구나. 영롱한 골든벨. 어, 이거 아직 안 받으셨네, 이거는.
오.
오. 아, 저놈의 클로이는 뭐 이렇게 강제 이동을 잘해. 제발. 제발. 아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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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알아사사사사사사. 안 또이! 미라주가 좋아해, 클로이죠. 클로이. 일반 자비란 얘기가 있긴 한데, 사인전에서는, 야넛! 초이! 고로초이, 고로초이, 바르바초이, 고르바초이. 자, 구. 자, 클로이의 거절을 거절한다. 삼겹살 제이 스티커 한 장 마있죠? 거절을 거절 못했네. 아, 이런.
더블.
뽀쪽님, 저의 친구가 제 하나밖에 없는 무과금 계정을 개파하려고 해요.
십이.
어떻게 해요? 그 친구를 개파해, 그럼 마. 그 친구의 인생을 계정 파괴해버리면 되는 거야, 엄마. 거절을 거절을 거절함.
랜드마크.
<laughs> 린디미 키킨슬.
구.
구. 호쪽 지진. 아, 슬슬 잘가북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잘가북 장사 가는 각 아니겠습니까? 어, 계정 사구팔구 합니다.
육.
육. 무과금 계정 계속 들어가래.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닌디미 키킨실.
칠.
야, 이거 근데 지금 이십사 턴인데 다들 잘 살아있다. 어, 잘 번디고 있다. 자, 칠 들어간다. 어, 자, 잠시, 잠시, 잠시 삼으로 좀 오시겠어요?
기능을 마법해요. 그 대상을 선택하세요. 오.
아, 뭐냐. 이런, 이런. 걷어차려고 했는데 일단 오로 이어집니다. 아, 아, 아.
더블.
더블유. 오마 접으려고 하는데 어디서 팔아야 돼요, 뽀쪽님? 뭐, 근데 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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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어이, 반가워요? 네. 아, 같이 있고 싶어서 그런 겁니까? 어, 반갑습니다. 원래 계정 거래는 불법입니다, 여러분들. 십일.
대박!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인디미키 캔슬.
더블 십이.
더블 십이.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어, 어서오세요. 야, 저놈의 똥권장? 아, 똥권장 아니지?
랜드마크
비사일이 지금 터지긴 했나? 아, 지금 터졌나? 비사일이? 지금 비사일 터졌나요? 지금 못 봤는데, 내가? 내가 이, 이 뇌가 비사일을 미리 이게 필터링을 해. 사십만 원 날리고 못 뽑아가지고 필터링을 합니다.
맞았어요. 랜드마크 건설.
아, 비사일이 터졌어요? 아, 부들부들하네. 그럼 팔 가서 정은이 구현 각이네. 음.
육.
아유!
포춘 카드.
아유, 왜 이래. 미라쥬 포주권 있잖아. 있잖아. 있잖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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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이럴 수가.
잘 가. 어, 포주권 다 내기 전에 잘 가. 뻥! 걷어차이고요.
더블 육.
음, 오지고요. 아, 기분 섭합니다. 섭해요.
오.
오.
대박!
벨티 해도 돼? 아직도 벨티 안 했냐? 빨리 해! 우리 집에 있어, 벨. 있어, 있어. 빨리 해! 새끼야. 넌 줄 알게 하면은.
랜드마크 건설.
닌님이 키킨실.
더블
자, 일단은 여러분들 파랭이님 퍼스트 블러드 나왔습니다. 어, 퍼블 나와줬고, 어, 그 다음에 팔. 어머나? 저길 왜 가? 블랙홀 있니, 너? 어, 튀인 거죠.
사.
사. 저 클로이가 땅이 많네.
My turn.
자, 저는 칠 조지고, 네, 칠 조지고, 노랭이님을 강제 이동해서, 어, 십으로 조지고, 노랭이님이라 좀 속박 가나요, 이씨.
칠. 마법 마법을 이동시킬 대상을 선택하세요.
아니, 씨. 아, 뭐야. 홀짝 샀는데. 아이씨. 오, 아라차! 아라차! 설마 비사일 한 번 터졌네. 아이. 자, 비사일로 한 번만 돈 내고 갑니다. 트리플 십이.
십이.
속박 나오면은 끝이야, 임마. 아유, 속박 나왔네. 박속 나왔고요. 초록색 일 라인 라도각입니다, 뽀쪽님. 걱정마. 죽었어. 자, 이제 여러분들 자웅을 겨룰 때입니다. 자웅을 겨룰 때에요. 십일 먼저 먹어줍니다. 마법, 어, 라바토리 먹어주고요. 라바토리 딱 치아주고, 매직 라바토리.
십.
십. 어, 주술 창고?
My turn.
어, 매직 창고? 매직 웨어하우스? 바로 뺏어 막아주고. 그렇지. 아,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차, 씨.
아이, 미치겠네. 아이, 대추권각인가. 아이, 돈 다 날렸네. 잘 가고 미치겠다.
십이,
생각지도 못해요. 이거 맨날. 아, 있는 사람한테 이게 인지가 안 돼. 인지부조화야. 야, 치고 와서, 야, 복수 갑니다. 복수 가자. 당하고만 있을 수 없지.
칠.
자, 그렇지. 들어와. 들어와.
마법 기능을 마법 선택하세요.
들어와.
포션을
나만 당할 소냐! 나도 걷어찬. 뻥! 가차!
대박!
야, 저 비싸이를 뭐 가면 터져. 어이씨.
더블 십이.
어이가 없네. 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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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끝내면 안 돼. 안 도이! 야, 비싸해. 진짜 잘 터지네. 아. 부들부들. 보들 쪽들. 쪽들 보들. 아이, 샤발. 자, 비싸일링 터지면서 따블따블 나오면서 이렇게 관독으로 매무리 당했습니다.
어서와.
아, 이런. 비싸일 씨. 이건 비싸일이 아니었으면 이겼을 거라고 정신 자위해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대리 들어갈게요. 엔젤님 수고하셨고요. 종민님 수고하셨고요. 열리님 수고하셨습니다. 한마음.